IMF, 그러니까 국제통화기금이 대한민국에 대해서 섬뜩한 경고를 했습니다. 인플레이션 우려가 굉장히 심하다는 거예요. 자칫 잘못하면 스태그플레이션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 이렇게까지 굉장히 강한 어조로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 이것을 보면서 말입니다. 진짜 그런가? 예, 그럴 생각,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실제로 말입니다. 아이엠에프는요, 올해 물가 상승률 전망을 삼 점 일 퍼센트까지 높였습니다. 이 한국은행도 삼 점 일 퍼센트 전망을 했는데 지금 같은 선상이잖아요. 그런데 이 삼 점 일 퍼센트라는 전망은요, 결코 이게 낮은 수치가 아닙니다. 이천십일 년인가요? 예, 이천십일 년인가요? 그때 우리가 사 퍼센트를 기록한 이후로 삼 점 일 퍼센트라는 전망은 근래에 보기 드문, 예, 근래에 보기 드문 숫자입니다. 이천십일 년에는 사 퍼센트 기록했어요. 사 퍼센트, 그죠? 이게 원래 삼 점 일 퍼센트면 지금 거의, 예, 십일 년 만에 지금 물가가 최고로 올라간다는 이야기잖아요. 십일 년 만에. 그만큼 말입니다. 아이엠에프는요, 대한민국에 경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말입니다. IMF 같은 국제기관이 대한민국에다가 인플레이션 경고를 내린다는 사실은요, 그만큼 인플레이션 위험이 지금 상존해 있다는 거예요. 아이엠에프는요, 이게 그냥, 예, IMF 자체적으로 이게 발표를 한 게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아이엠에프는 회원국하고요, 정기적으로 연례 협의를 하거든요. 이번에도 올 초에 기획재정부, 한국은행, 금융위원회 이렇게 세 군데 경제기관하고요, 연례 협의를 했습니다. 그 연례 협의 결과가 삼 점 일 퍼센트인 거예요.
원래 당초에는요, 작년 시월까지만 하더라도 IMF는 대한민국의 물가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했지만 거기에 비해서는 영 점 구 퍼센트 포인트를 상향 조정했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지금 물가가 올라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결국 말입니다. 예, IMF는 대한민국의 인플레이션 위험이 커지고 있다는 사실을 공개적으로 지금 천명한 것이고요. 그래서 통화정책의 정상화를 지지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통화정책이 이제 본래의 뜻대로 돌아가도록 만들겠다는 의미인가요? 만들어야 된다는 의미인가요? 만들어야 된다는 의미죠. 예, 그만큼 말입니다. 이천십일 년 사 퍼센트 이후, 사 퍼센트 오른 이후로 지금 가장 많이 올라가는 모양새라서 아마 여기에 대한 어떤 안전장치가 있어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저는 심각하게 보고 있는 것은요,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한 원자재 가격의 폭등은 반영이 안 됐어요. 이월 달에 연례 협의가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고 나서 벌어진 원자재 가격의 폭등은 전혀 반영이 안 돼 있다는 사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결국은 이천십일 년처럼 사 퍼센트까지 가지 않겠느냐 하는 우려감이 굉장히 커집니다. 저는 그 어느 때보다 인플레이션 우려 굉장히 크다고 생각해요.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예, 소비자 물가 상승률 뭐 이월만 하더라도 삼 점 칠 퍼센트라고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 느끼는 물가 상승률은 그게 아니잖아요. 그야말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게 인플레 공포가 있는지 없는지 보려 그러면요, 이제 예, 소비가 얼마나 주는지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소비가 많이 줄잖아요. 그러면 물건 가격이 너무 올라서 소비를 덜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 소매 판매가 줄어드는 것도 이게 어느 정도는 인플레이션 공포가 있다고 봐야 됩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소매 판매가 줄어드는 와중에 지금 물가까지도 올라간다고 하면 그 충격의 돈은 점점 커지겠죠.
저는 여기에서 큰 충격들이 하나씩 둘씩 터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 국민들도 말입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 기대 인플레이션이 삼월에 이 점 구 퍼센트예요. 이천십사 년 사월 이 점 구 퍼센트 이후 최고치입니다. 이천십사 년이요. 그러면 거의 팔 년 만에 최고치라는 건가요? 삼월이 기대 인플레이션이 이 점 구 퍼센트니까. 이 기대 인플레이션이라는 것은요, 국민들이 생각하기에 예, 이게 물가가 오를 거냐 안 오를 거냐 거기에 대한 판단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게 한국은행이 주로 조사를 하는데요. 한국은행이 조사를 할 당시에 기대 인플레이션이 이렇게까지 올라간다는 것은요, 결국 말입니다. 예, 결국 물가가 앞으로도 계속 올라간다고 봐야 됩니다. 향후 일 년간 예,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이 점 구 퍼센트라고 하면 삼월이 이 점 구 퍼센트인 거지 향후 일 년간 계속해서 이 점 구 퍼센트로 갈 수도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뭐 여러분 지금 예, IMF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게 틀린 게 아니죠. 국민들의 어떤 기대심하고도 지금 맞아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하고 제가 이렇게 소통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물가 얼마나 올랐습니까? 올려주세요 했을 때 그 올려준 내용들이 실질적으로 예, 지금 이렇다는 거예요. 기대 인플레이션으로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소통하면서 사실은 물가가 얼마나 오르는지 예, 그걸 보게 됐죠. 예, 그만큼 말입니다. 예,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은 굉장히 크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문제는요, 지금 IMF는 인플레이션이 크니까 통화를 정상화하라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통화를 정상화하라. 통화를 정상화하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결국 돈 풀지 말란 뜻이에요. 또 한쪽에서는 금리 올리, 올리, 올려라는 뜻이에요. 예, 이게 통화를 정상화하는 게 확장 기조로 지금까지 뿌렸던 것을 줄여가라는 뜻이거든요. 예, 그렇지 않으면 인플레이션은 당연히 터지고 그에 따른 경기 침체는 어쩔 수 없는 현실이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윤석열 정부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예, 대선 공약의 금액은 많고요. 돈은 지금 만만치 않고요. 그러려고 그러면 결국 국채 발행을 해야 되는데 국채 발행을 하면 국채 발행을 한 만큼 예, 또 시장에는요 그만큼 통화량이 늘어나거든요. 이 통화량의 정상화가 아니란 말입니다. 예, 그런 엇박자가 IMF가 이야기하는 것과 윤석열 정부의 엇박자가 아마 날 수도 있는, 현재까지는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은 빚내지 말고 하자. 좀 금액을 줄이더라도 빚내지 말고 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영업자나 소상공인이 지금 갈 때까지 간 상황이거든요. 이들에게 마중물이 없으면요. 예, 이제는 굶어 죽게 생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예, 오십 조 해서 자영업자 손사, 어, 자영업자 소상공인 손실보상을 해주겠다고 했는데 이것을 갑자기 닫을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이든 그것도 당분간 예, IMF가 이야기하는 확장 기조는 예, 확장 기조를 줄이라는 이야기는 못할 것 같아요. 결국 예, 시장의 통화량은 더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 결국 인플레이션의 우려감은 여러분 예상보다 훨씬 커질 수 있다는 거 예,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요 이렇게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있으면 늘 그렇잖아요. 그에 대한 대비책. 앞으로 당분간은 인플레이션 우려가 크니까요. 예, 반드시 마련해야 됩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어떤 대비책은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달러를 사놓는 방법도 있고요. 엔화를 사놓는 방법도 있고요. 요즘은요. 예, 금을 사놓는 방법도 있고요. 뭐 저 같으면 예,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방법. 저는 삼성전자에 그냥 주식을 사거든요. 그런 방법도 있고요. 다양한 방법이 있을 겁니다. 아마 거기에 대한 대처를 여러분 개개인에 맞는 방법을 예, 찾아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공포를 예, 이게 희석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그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